네, 안녕하십니까. Upside 시간입니다. 어, 이런 연립 방정식 문제가 나왔습니다. 문제를 잘 보시면 어, 엑스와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x 더하기 y가 있죠. 어, 이런 구조가 나오면 아주 특별한 경우인데요. 아, 이런 문제는 굉장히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. 자, 문제를 풀기 전에 잠깐만 우리가 배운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런 문제. 더하기 값이 나와 있고 곱하기 값이 나와 있어요. 이런 문제 풀이는 아주 간단합니다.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. Y를 이렇게 육 마이너스 x로 놓고 y 자리에다가 얘를 대입을 해주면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이 나오죠. 그래서 이 차 방정식 해를 구하면 이렇게 두 개의 값이 나옵니다. 자, 그 값을 이 자리에다가 넣어주면 y 값이 나오겠죠. 그래서 x가 이거일 때는 y는 이거, 이거일 때는 이거, 이렇게 값이 나옵니다. 그런데 풀이를 이렇게 하다 보면 굉장히 단순한 어, 이야기가 됩니다. 그런데 풀이를 이처럼 하면 그러면 많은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어, 그런 점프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집니다. 자, 어, 우리는 두 근의 합이 얼마이고 두 근의 곱이 얼마다 이렇게 나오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생각할 수 있죠. 요놈을 전개하면 당연히 어떻게 되나요? x제곱 마이너스에 두 근의 합에다가 두 근의 곱, 이런 구조가 되잖아요. 그쵸? 자, 그래서 지금 이 풀이는 x, y를 알파, 베타라고 생각하는 거죠. 자, 그런데 x, y가 나와 있으니까 그 x, y를 두 개의 근으로 생각한단 말입니다. 그래서 다른 문자를 사용합니다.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x, y라고 했을 때 그럼 여기에 두 근의 합이 들어가겠죠? 여기는 두 근의 곱이 들어갑니다. 그죠? 똑같은 구조니까요. 자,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 자리에 육이 들어가고 이 자리에 사가 들어가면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생기죠. 자, 그러면 역시 근의 공식에 넣어주면 이런 두 개의 값이 나옵니다. 둘 중에 한 녀석이 x면 다른 녀석은 y가 된다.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구조가, 이놈의 구조가 서로 보완관계, 대칭관계 있잖아요. 그러니까 한 녀석이 요놈을 가지면 다른 녀석은 이놈이다. 이런 구조로 생각해 주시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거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풀이는 두 가지가 있는데 점프를 하기 위해서는 이 풀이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. 자, 그럼 한번 봅시다. 자, 이 문제를 다시 보시면 얘를 일 번이라고 하고 얘를 이 번이라고 하면 그러면 일에서 일을 빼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? 육의 x 더하기 y 이 녀석이 마이너스의 k 마이너스 구 이렇게 나오겠죠? 자, 이 상태에서 육을 가지고 양변을 나눠주면 이렇게 정리되겠죠? 자, 그럼 x 더하기 y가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일 번 더하기 이 번을 해줘요. 그러면 이 엑스와이가 같은 원리입니다. 그죠? 어, 더했으니까 k 마이너스 구가 되나요? 역시 마찬가지로 이로 나, 나, 양변을 나눠줍니다. 자, 그러면 x 더하기 y가 나왔고 그 다음에 엑스와이가 나왔잖아요. 됐죠? 자, 그 엑스와이가 뭐라고요? 실수라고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이 차식을 하나 만듭니다. 두 근의 합이 뭐라고요? 두 근의 합. 요놈이잖아요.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고 육분의 뭐 k 마이너스 구에 t 이렇게 정리될 거고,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뒤에다 그냥 써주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됩니다. 이런 이차 방정식이요. 자, 그래서 이 이차 방정식을 정리하면 분수가 나와 있으니까 지저분하니까 육을 곱합니다. k 마이너스 구에 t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삼에다가 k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. 자, 이런 이차 방정식입니다. 요놈의 두 근이 뭐라고요? x하고 y다. 근데 그 두 근이 어떤 근이다? 두 근이다. 어떤 근이다? 실수, 실수근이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실근을 가지려면, 실근 엑스와이를 가지려면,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요? 판별식이 뭐? 영보다 크나 같다. 이거만 해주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D는
K 마이너스 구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사, 삼, 십이, 칠십이, 칠십이에다가 K 마이너스 구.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자, 정리합니다. K 제곱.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케이. 그리고 여기 칠십이 곱하기 구, 구가 되나요? 아, 칠십, 마이너스 칠십이 케이가 되나요? 그죠? 자, 그러면 얼마가 되나요? 마이너스 팔 케이, 마이너스 칠십이 케이니까 마이너스 팔십, 구십이 되나요? 맞죠? 자, 그 다음 어, 구, 구, 팔십일, 구 곱하기 구. 그 다음 여기는 더하기 뭐? 칠십이 곱하기 구. 이렇게 정리되겠죠? 자, 이 녀석을, 이 녀석을 한번 묶어봅시다. 구로 묶어내면 구 더하기 칠십이가 되나요? 자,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면 얘는 구 곱하기 팔십일이 되네요. 그렇죠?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녀석을 정리 다시 한번 해보면, 음, 구랑, 구랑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요. 마이너스 구십 케이. 그 다음에 마이, 플러스에다 구 곱하기 팔십일입니다. 구 곱하기 팔십일이요. 자, 이 녀석이 크거나 같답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인수분해가 되나요? 구하고 팔십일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네요. 그죠?
자, 따라서 이 녀석을 정리해주면 어, K는 구보다 작거나 같고 K는 뭐 팔십일보다 크거나 같네요. 자, 그런데 백 이하의 자연수니까 여기서 자연수는 자연수 K는 여기서 몇 개? 아홉 개. 일부터 구까지 아홉 개. 여기서 몇 개요? 백 이하니까 백 빼기 팔십일 더하기 일이죠. 그러니까 얼마요? 스무 개. 자, 그래서 정답은 뭐라고요? 스물아홉 개. 어, 아주 쉽죠? 자, 이런 문제는 종종 나오니까 꼭 기억하십시오. 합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곱이 나와 있으면 무조건 이 차 방정식의 해를 생각해라. 자, 이거 꼭 정리하고 넘어가십시오. 자, 한 문제만 더 보겠습니다. 자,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. 오직 하나의 공통인 근 P를 가질 때. 자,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식을 일 번식, 이 식을 이 번식이라고 하면 이 일 번식이라는 녀석은 항상 뭘 갖냐면 P라는 어떤 근을 갖기 때문에 x 마이너스 뭐 p, 그 다음에 다른 한 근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이 녀석을. 마찬가지로 이 녀석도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공통근을 갖는 거니까 다른 거는 똑같이 알파를 가지면 되지, 되지 않으니까 베타 이렇게 씁시다. 자, 됐나요? 자, 그런 다음에 이 일 번식하고 이 번식을 이렇게 빼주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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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드시 x 마이너스 p라는 공통인 인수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빼주면 x 마이너스 p로 묶어내고 남은 녀석이 뭐 x 마이너스 알파고 빼기 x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죠. 그러면 이 녀석이 없어지면 결국 여기는 어떤 상수가 될 거고 여기에는 x 마이너스 p라는 인수가 반드시 생깁니다. 자, 이놈을 영으로 만들어주는 값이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게 근이 되는 거죠. 물론 이 일 번식과 이 번식을 양변을 더해도 됩니다. 근데 더하면 차수가 커지잖아요. 그럼 불편하니까 일반적으로는 빼주는 겁니다. 자, 물론 정리를 하다 보면 차수가 낮아진다면 그걸 더할 수도 있어요. 자, 이 경우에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다 양수이기 때문에 빼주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습니다. 자, 빼줍니다. 자, 그런데 빼주기 전에 지금 근이 p라 그랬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일 번식에다가 p를 넣어준 녀석 p제곱 더하기 이걸 일 번 다시라고 합시다. p를 넣어준 녀석 얘를 케이피, 이 녀석에다가 역시 이 번식에다가 p를 넣어준 녀석 p제곱 더하기 이 피 마이너스 k, 이 녀석을 두 개를 이렇게 빼주는 겁니다. 자, 빼주면 그러면 p제곱 없어지고요. k 마이너스 이에 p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. 케이피 빼기 이피니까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빼기 k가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 녀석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k 마이너스 이에다가 p가 될 거고 이 녀석은 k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자, 한 번 더 정리해주면 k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p 더하기 일 이런 꼴이 나올 겁니다. 따라서 뭐 k 값이 이가 되거나 p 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, 그럴 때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는다. 이런 두 가지 가능성이 있다. 자, 그런데 그 중에 뭐가 답인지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나눕니다. 첫 번째, k가 이일 때, 두 번째, p가 마이너스 일일 때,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면 합니다. 자, 그러면 k가 이다. 자, 그러면 잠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일 번식과 이 번식에다가 k를 한번 넣어보죠. 이를 한번 넣어봐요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뭐 이엑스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이 되고, 이 번식은 뭐라고요? x제곱에다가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. 어? 두 개씩이 똑같죠? 이렇게 되면 일 번식하고 이 번식이 똑같은 식이 되잖아요. 그럼 공통근이 오직 하나 생긴다 그랬는데, 하나의 공통근이 생긴다 그랬는데, 이렇게 되면 공통근이 두 개가 생기겠죠. 즉 하나가 아니란 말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이건 모순이 일어나는 거죠. 자, 그래서 케이 이는 안 된다. 얘는 아웃이다.
자, 그럼 두 번째 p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p가 마이너스 일이란 말은 요놈이 지금 근이란 말이잖아요. 근. 여기 근이잖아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됩니다. 어디 일 번식에다 넣든 이 번식에다 넣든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. 넣어주면 아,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k, 마이너스 이는 얼마? k는 마이너스 일 나오죠. 자, 이 번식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번 넣어볼게요. 역시 마찬가지로 일 될 거고 마이너스 이 될 거고 마이너스 k equal 영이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뭐 k는 마이너스 일 맞죠? 자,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은 이 녀석이 답이 됩니다. 그때 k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요. 따라서 k 더하기 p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다. 자, 공통근 문제가 나오면 반드시 차수를 낮춰라. 일 번식에서 이 번식을 빼든 더하든 차수를 낮추면 된다. 그래서 어, 그러면 반드시 공통근이 나오게 되어 있다. 그런 다음에 정리하면 반드시 우리가 원하는 답을 구할 수 있다. 단 이렇게 값이 나왔을 때 둘 다 답이 되는 건 아니다. 꼭 경우의 수를 나눈 다음에 나눈 다음에 그 중에 만족하는 녀석이 뭔지 그 녀석을 찾고 그것을 답으로 정하면 됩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